Enjoy your long time.
왜 영어를 하다가 말어?
Why are you so 하지마.
하려면 똑바로 끝까지 해야지.
월 코리아고요.
그렇지.
Long time.
Long time no see.
또요. 굉장히 신기하네.
기후변화 심각하네. 이렇게.
어떡해. I love you.
I love you.
Korea.
Long time no see. 발음을 똑바로 해야지.
내가 너 몇 살이야? 코리아고요.
그렇지.
Long time.
Long time no see.
Korea. 하지마. 약속. Long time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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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 이거예요.
Long time no see.
어, 더? 오, 똑똑하게. 퍼펙트. 뭔가 이상했어요. 굉장하시네. 굉장하시네.
기후변화 심각하네.
알겠어. 코리아고요. 아, 포도. 포도. 싫어? 울면 안 돼. 약속.
약속.
약속. 약속.